차렷! 아, 근데 경례 이렇게 장난치고 해야 돼요?
경례는 안 할 거예요.
아, 경례 안 해요. 네. 아, 어쨌든 제가 <laughs> 잠시만 제발 아, 오지 말아줘.
여기 이 많은 사람들이 다 널 보고 있다.
아니, 들 보지 말라고. <laughs> 아, 어쨌든 간에 뭐 오늘 이렇게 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우리랑 같이 모여서 이 무대를 만들었잖아요. 네, 우리 너무 대단하지 않아요? 우리 맞죠? 네, 전 그렇게 생각해요. <laughs> 아, 네, 진짜 뭔가 저는 데이식스에서 이렇게 드럼을 치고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 네, 진짜 음악도 배울 것도 많고 약간 학교에 다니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새로운 가족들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서 또 우리 마이데이도 만나고, 네, 이런 행운이 어디 있겠어요. 네, 너무 행복하고요. <laughs> 저 진짜 지금 영혼 많은 거예요, 여러분. 진짜 말투가 이래서 그렇지 진짜 영혼 많은 거예요. 네. 어쨌든 그래서 이건 더워서 나는 땀이 아니야. 네, 어쨌든 그래서 우리 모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, 네, 그냥 후회 없이 다 같이 우리 다 같이 재밌게? 아니다, 재밌을 필요도 없고요. 후회 없이 살아갔으면 좋겠어요. 우리 앞으로도 이렇게 계속 음악 열심히 해나갈 테니까 여러분 우리 또 봐요. 안녕.